오늘 제가 환상의 빡종타를 해볼 건데, 님 어디 있으세요? 님 빨리, 님 이거 깨야 돼요.
나 여기 상의할래.
님,
야. 네?
저 빨리 따라오세요. 빡종타 깨야죠.
네?
어, 뭐예요?
응?
제작자, 어디 한번 빡종 안 하나
나는 라고요?
볼까? <laughs> 나 빡종 당연히 안 하지. 님, 저 레이싱 할래요?
네?
레이싱 할래요? 레이싱 유튜브 각인데. 님 레이싱 해요. 님 레이싱 할래요?
아니요? 레이싱 전문이지 너무 많이.
아, 유튜브 각이에요. 유튜브 각.
뭘, 뭐라고요?
유튜브 각이에요.
새콤이라고요?
유튜브 각.
아, 새콤 맛있지. 헐,
아니, 그게 아니라 유튜브 각이라고요. 유튜브 각.
딱.
님 어디 있으세요?
저 지금 분홍색이고 빨간색인가 모르겠네요.
저는 지금 빨간색이 있어요. 아! 아니에요. 빨간색 아니에요.
태초?
네, 태초. 근데 하지만 레이싱 할래요?
태초.
저 태초인데?
레이싱이 뭐예요?
레이싱이요. 할래요?
뭐 레이싱은 뭐예요?
레이싱이요?
네.
레이싱이요?
네.
그거는 저희가 같이 해가지고 먼저 올라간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저 이제 20%예요, 20%.
님, 레이싱, 님!
뭐가? 네?
님 대결할래요, 타워?
아니요? 어, 네.
대결해요.
좋아요.
대결해요. 님 저 태초에 있어요. 대결할래요?
저 못해요.
아, 님 저 태초에 있다고요.
안 할래요, 그냥.
아, 해요? 님 저 태초에 있어요.
안 해요. 아니, 저 안 할래요.
해요? 아, 님 저 태초에 있어요. 진짜예요. 나 진짜 리얼로 태초했어요. 뭐 이따 영상으로 봐보세요. 나 진짜 태초에 있어요.
진짜.
님, 저 태초했는데 레이싱 할래요?
저 이제 40초. 아니요? 여기 뭐야. 파란색이야, 하얀색이랑 파란색.
님! 님!
네?
레이싱 할래요?
아, 파란색이라고요.
님! 님! 님!
네?
레이싱 할래요?
왜 태초가요?
님 레이싱 할래요? 저 태초예요.
아니요? 어, 분홍색 아니에요?
네, 분홍색이에요. 분홍색이 태초죠, 거의.
보여요. 파란색이도 잘 보이고, 분홍색.
님! 레이싱해요?
아니요? 레이싱
아, 어차피 저가 님보다 한참 밑에 있어요.
네, 아니, 레이싱이 뭔지 몰라요, 저.
아, 대결이에요. 타워 대결할래요?
그건 안 할래요.
할래, 하자. 님 해요. 왜냐면은 어차피 님보다 제가 훨씬 밑에 있어요.
알겠어요.
뭐야?
여기 있잖아요. 뭐, 고맙습니다.
또 들어오실 분?
네, 저 안 할 거예요.
오케이, 하지 말아요. 아, 6초 각이었는데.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 라이프로 떨어졌지만, 노란색입니다. 자, 이제 저는 파란색이요.
고퀄리티 50에 왔어요. 저 앞으로 님, 자, 5층밖에 안 남았어요. 와. 잠깐만요.
저 파란색인데, 저 지금 노란색인데 지금 몇 층 남았어요? 잠깐만요.
님 어떤 층이에요?
선생님,
님 어떤 층이에요?
저 지금요? 파란색이요.
어, 아!
어디에요?
저 태초요.
왜 자꾸 태초로 가지? 난 태초로 간 적도 없는데.
있잖아요.
빨리
처음 시작했을 때요. 처음 시작했을 때 태초 가봤잖아요.
아빠가 없는데.
잠깐. 아니, 나 화면이 확 돌아갔어. 갑자기 이거 감도 뭐야. 님, 이제 제가 따라잡을게요.
나 여기 가만히 있을 거야.
님 어쪽인데요? 님 어쪽이에요?
나
님 어쪽이에요? 아, 뭐야, 화면! 님 몇 쪽이에요? 어쪽이에요?
됐어요.
님 어쪽이에요?
아, 저도 몰라요.
님 어쪽이에요?
망했어요, 이제.
아, 그러니까 어쪽이냐고요.
아니, 저 이제 태초로 갈 뻔했어요. 노란색이죠, 이제.
줌브레디다.
파란색.
님, 짭 줌브레디 있어요. 짭 줌브레디.
짝이에요?
네, 아이디가 이상해요. 그리고 점프맵은 못해요. 님,
네?
근데 어쪽이에요? 님
그 얇은 곳에서
어떤 색이에요?
가지 말자. 여긴 가지 말자.
어떤 색이에요?
이건 파란색.
네?
님 어딘데요?
저 노란색, 아니 파란색이요.
이제 파란색이구만.
어쪽인데요? 뭐 위에 있나? 나보다? 아, 저쪽이야? 저쪽을 못 가고 있구나. 님, 제가 따라잡힐 준비 됐어요? 님, 저한테 따라잡힐 준비 됐어요?
아니요?
됐구나. 네, 갈게요.
전 어차피 그냥 갈 거예요. 여기서 떨어졌었죠?
아니, 몰랐어요. 님! 님, 중고레디 짭! 거의 다 따라잡았어요, 우리. 저는 님을 그냥 다 따라잡았고요. 오, lag 님, 저 lag 때문에 떨어질 뻔했어요, lag 때문에.
방방, 방방, 방방. 아야, 아팠다. 하지 마세요. 아, 야, 왜 트롤하냐, 너?
너 떨어졌음?
다른 게임 할 거야.
님 떨어졌어요?
아니, 너 때문에.
떨어졌어? 아!
너 때문에 떨어졌으니까 캐릭터랑 구경할 거야.
님, 저도 태초인데요? 님, 저도 태초에서 지금 저도 빨간색이에요. 트롤 하려다 저도 떨어졌어요. 님! 저 트롤 하려다 저도 떨어졌어요. 짜증나네. 빡종해버렸네. 하지만 괜찮아. 어차피 빡종해서 나간다고는 안 했습니다. 예, 영상 끝.